쇼류켄!
야, 대단한 분이 왔어요, 여기. 여기뿐이 아닌데, 야, 투망 진짜 죽기 살기치네. 사람 보이죠? 안 보일 거예요. 여기에 사람이 하나 있어요. 어우, 어, 야, 어떡하나, 이거. 조금만 내려가줬으면 좋겠네. 자, 알로쳐, 알로쳐! 차! 쳤죠? 봤죠? 사람 보였죠? 이 파도에 투망을 치는 사람이 하나 있어. 야. 그런데 실수가 뭐냐면, 지금은 이 투망을 치면 안 돼요. 전어 투망을 쳐야지. 지금 뭐 우럭이, 어? 감성돔 새끼 이러고 잡아야 되는데, 그렇게 만능투망 저런 거 치면 안 됩니다. 자, 하여튼 야간에 거진 자산천에서 원투가 전해줍니다, 여러분. 예.